바미당계가 뭐 유승민계라고 부를 수도 있고 탄핵 찬성파라고도 부를 수 있고 바미당계라고도 부를 수 있는, 복당파라고도 볼 수도 있는 이런 사람들이 지금 당을 장악을 했는데, 그러면은 원래 당을 장악했던 친박들은 어디 갔냐? 친박들은 사실 대부분은 기회주의자였으므로 괜찮은 친박이 있고 안 괜찮은 친박이 있어요. 기회주의 친박들은 이미 옷을 갈아입고 여기에 편승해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당이 편승해서 그냥 카멜레온처럼 변신해서 그냥 여기에 기생하고 있는 것이고, 그래도 좀 괜찮은 친박들은, 이것도 괜찮은 친박이라고 할 수도 없기도 한데, 일부 친박들은 카멜레온처럼 변신해서 지금 기득권에 붙어서 지금 같이 하고 있고, 그 외에 나머지 친박들은 기본적으로 친박의 특징이 기본적으로 박근혜만 믿고 박근혜의 정치력이 무지막지에 높고 박정희라는 후광이 있으므로 여기에 좀 기대서 정치를 했던 사람들이 대부분 친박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박근혜만 보고 있으면 되는 거였어요. 박근혜랑만 붙어 있으면 정치 연명이 가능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다른 생각을 한 적이 별로 없는 겁니다. 그런데 비박은 박근혜 대통령 시절부터 비박들은 나름대로의 살 길을 찾아야 됐어요. 박근혜 전 대통령도 사실 친박들은 같이 가도 비박들은 오히려 내치려고 했었잖아요. 지난 2016년 총선 때를 되돌아보면은 친박 공천 비박 학살을 하려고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살아남기 위해서 소위 비박들은 나름대로 살 길을 찾았어야 됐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 뭐 협잡이라고 할까요? 자기들끼리 뭉쳐서 어떻게든 해보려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어깨를 못 펴고 있던 비박이라는 사람들이 당을 장악을 했는데, 이 사람들은 그동안 어떻게 해야지 당을 장악해서 권력을 얻을까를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노려왔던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은 처음에는요, 창당을 했었어요. 야, 이 당에서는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창당을 하자 하고 바른미래당이라는 당을 만들어서 나갔었어요. 새누리당을 버리고 원래 자기들이 몸담았던 이 당을 버리고 나가서 창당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래서 독자 노선으로 가갖고 새누리당을 이기려고 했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대실패를 합니다. 아, 안 되는구나. 창당을 해서 그 당을 성공시키는 게 정말 어렵다는 것을 깨달은 이 바미당파는 생각을 바꿉니다. 야, 창당 해봤더니 이거 안 되겠어. 실패했어. 원래 자유한국당, 원래 새누리당으로 우리가 돌아가서 이 당을 차라리 빼앗자. 그게 더 낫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지금도 사실은 뭐 창당을 해서 새로운 정치 세력을 만들자라는 주장, 지금 국민의힘당을 다시 보수파 정당으로 빼앗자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참, 이 창당이 정말 힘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창당을 하는 사람들이 정말 대단하다고도 보고 독립운동이라고 보는 게, 바른미래당이라고 하는 꽤 큰 당을 창당했었던 그들도 대실패를 하고 다시 큰 집으로 돌아왔어요. 원래 있던 당으로 복귀했어요. 그러면서 그냥 돌아왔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그냥 아유 어쩔 수 없이 돌아가자 라고 돌아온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 당을 우리가 다시 빼앗자. 창당을 해서 우리가 해보려고 했는데 이거 안 돼, 이거 안 되는구나, 어렵구나 라는 것을 뼈저리게 깨닫고 이 탄핵 찬성파들, 바미당파들은 다시 당에 돌아가서 이 당을 우리가 다시 빼앗고 장악하자. 이 당을 어떻게든 우리 걸로 만들어서 당 지도부를 우리 사람들로 채워내는 것으로 우리가 승부를 보자 라는 것으로 어떻게 보면 바꾼 거죠. 실패를 맛보고 난 다음에 자유한국당을 자신들이 장악하는 게 창당을 해서 승부를 보는 것보다 더 쉽다고 생각했기 때문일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그들이 성공한 거예요. 결국에 황교안이라는 사람을 완전 내다바이 해버리고 본인들의 세력을 구축을 하고, 그 이후에 김종인이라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자신들 계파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비벼대지 못하게 막고, 자신들의 같은 편이었던 주호영을 당대표로 내세우는데 원내대표로 만들어내는데 성공을 하고, 이렇게 해갖고 지금 원래 새누리당에 있던 이런 사람들 주류들을 밀어내고 자신들이 당권을 쥐는데 성공을 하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근데 이게 사실 엎치락뒤치락하죠. 친이 친박이 싸우고 어쩌고 저쩌고 하던 끝에 이명박이 대통령이 됐다가, 그 다음에 뭐 친박 학살을 했다가 친이가 당을 장악하려고 하고 친박 학살했다가 실패하고 박근혜가 대통령이 됐다가 박근혜가 또 친이 학살을 했다가 이것도 잘 안 되고 또 다시 친박들이 밀려나면서 비박이 또 당권을 잡게 되는 뭐 이런 이 당내 권력투쟁인 겁니다. 말하자면 당내 그 계파들 간의 권력투쟁, 이권투쟁 뭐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도 2020년 1월 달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는 거다 지금. 그래서 지금 원래 친박들은 그럼 다 뭐하고 있냐, 어디 가서. 지금 카멜레온처럼 변신을 해갖고 지금 이 안에 녹아서 같이 가고 있거나, 아니면은 원래 이 사람들은 박근혜만 바라보고 있던 사람들이라서 어떻게 해야 다시 이 당을 되찾을 수 있을지를 지금 연구는 하고 있겠지만 잘 안 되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임기 4년 동안에 비박들은 어떻게든 이 당을, 대통령까지 갖고 있는 이 당을 어떻게든 자기들이 되찾기 위한 온갖 노력을 했었어요. 그게 실패하고 나니까, 탄핵하고 뭐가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당을 자신들이 장악하는데 실패하고 나니까 창당이라는 수를 썼다가 이것도 실패하고 다시 아이씨 안되겠어, 창당으로는 우리가 답이 안 나와 하고 다시 이 당을 장악하기 위해서 돌아왔고, 그 노력을 성공시켜서 지금 오늘날 국민의힘당을 장악한 세력이 되었다. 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지금 국민의힘당의 상황을 제가 좀 짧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